I got some dirty shit to pick up at the dry cleaner. I got a tidy bitch to pick up, I got love Selena. Shawty hop up in the whip, but I ain't never seen her. Shawty love the way I whip it in the two-seater.
아, 애들 안 보인다. 와, 옆에 봐봐. 굉장한데?
와. 심, 심지어 우리 쪽에 한 명 내린다.
와.
두 명 내림.
어, 밖에 발렸다.
두, 두, 삼 팀 내림.
아,
와, 이거 총 먹고 바로 싸워야 되는데? 조덕다리.
제발 총. 나 총 안 나왔어. 또 기절이야?
두, 어. 여기 스쿼드잖아.
아, 맞네.
뭐야?
어, 야.
와, 임마가 핀 뽑은 거에 나 죽었어.
어디쯤에 있어?
나 여기 이 층에 있어. 아, 기절시킨 애한테 내가 죽은 거야. 괜찮아, 괜찮아.
아유, 적, 적.
저 일 층에 다 기절이야. 얘들밖에 없어, 두 명.
아, 술탄 니꺼 있네.
어, 어, 제가, 제가 기절시킨 애가 핀 뽑고 나한테 죽은 건데, 내가 그걸 못 봤어.
어. 아, 진짜?
어.
어, 그래, 살리러 가.
이 킬 했다, 나 있다! <laughs>
음, 나 했다? 대기 중. 오자 한 명 더. 나 각 안 좋아.
오케이.
내 앞에 거 먼저 정리해줘야 돼. 이번 핑. 나무, 니 굴러 올라오면 보이거든. 나무 쪽에 정리시켜줘. 나이스 정리. 나 뒤로 살짝 빠질게. 나 하얀벽 붙었거든.
어.
내 앞에 이백오십오. 요쯤 요쯤. 주황ping 하나 더. 하얀벽 던져줘.
컷. 다 잡았어.
다 끝이야?
어, 다 잡았어.
나이스!
와, 야.
가야 되네.
나 사, 팔, 사육팔 있어.
오케이. 나 스르륵 쓸게 그냥.
오케이.
칠 탄이 없네 근데. 여기서?
치크 패드 있어, 너?
아니 없어.
줄게.
칠 탄 좀 남네?
나 칠탄 한 개도 없어.
야, 여기 시체 있네. 나 스르륵 쓸게.
오케이. 치크 패드 바로 in할게.
응. 나 사육이.
나 사오칠.
와우. 아, 개재밌는데?
아까 이쯤에서 총소리 났거든, 일 번.
일 번 핑?
어.
야, 오른쪽 능선에도 사람 아직 있다. 이 번 핑에. 이거 들어가 있자. 나 치크 패드 거기다 버려줘. 지금 뛰는데. 오케이.
이제 이러면 디엠알이 필요 없을 것 같아.
참, 보고 게임 됐는데.
그니까. 캔디 사이트가 좀 더 빨라, 이거. 좀 더.
아.
뭔가 느낌이. 내 취향이.
근데 반도 잡는 거 똑같더라.
음. 약간 느낌이 다르지.
그거 하나는 좋더라. 그래. 음.
그만큼 뭐, 분량은 없다 봐서 난.
앞에 사람!
이번 판.
삼백이십 방향, 돌. 쟤,
확인. 대기. 너 빼도 돼.
어.
나 천천히 할게. 나이스.
나무, 나무 두 명. 두 명일 수 있다.
하나 기절.
나 기절 컷.
나이스.
점마 두 대.
개필, 개필.
컷. 나이스. 끝.
나이스.
음.
삼등 한 명 먹어. 아, 나 그냥 갈래?
그냥 가자. 나이다!
나이다!
좋아요!
아, 너무 좋아.
유하!
유하! 잘해, 잘해.
좋아요.
나 스쿼드 그거 까먹고 있다, 자꾸. 왜 세 명이지?
아, 맞다.
<laughs> 왜 세 명이지 하고 있었어, 나.
<laughs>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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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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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거 스트리밍인 줄 알았어. 어, 여기 아예 안 보인다, 애들. 와.
그니까. 아, 길리라서 더 안 보이겠네. 아, 그냥 길리 사기인데, 이 정도면?
나 도핑 좀 할게.
음, 여기 이 번 픽 사운드.
오케이.
나 조금만 위에 있다 올게.
오케이.
위에 오는 거 확인할게.
비제이 소나님 어서오세요.
비제이 소낭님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나이다. 추천 나이다.
음,
추천 감사합니다.
여기 이 번 픽 쪽 먹으면 자리 좋을 듯.
오케이. 네, 감사합니다, 형님. 실방 되세요. 좋아요.
와, 여기 자리 뭐야? 너무 좋잖아.
저기 사람 뛴다. 에스이 방향. 스마트핑.
멀리? 아, 확인.
어, 멀리.
너무 멀다.
개먼데.
왼쪽 거 쏠래? 왼쪽 거?
그래.
아니다. 좀 더 보자.
아니다. 좀,
세 명이다, 일단.
다 각 벌리네.
음, 일단 이 번 핑에도 올라올 거거든? 너 먼저 서클 들어와 있어도 돼.
오케이.
내가 뒤에 오는 거 봐줄 수 있어. 일단 건너가 있는 애들이 다 자리가 더 좋네.
한 명 더 왼쪽으로 빠졌다.
오케이. 우리 집 먹어야 돼.
집에 클리어야?
어, 털려있진 않는데 발소리도 안 나.
오케이.
어, 털려있다. 컷.
와우, 뭐야. 아, 나이다.
와, 있을 것 같아서 거기 두 명 대고 있었는데. 있네.
잠시만, 건너편에 싸운다. 하나 기절.
나이스. 좋아.
바로 하키.
나이다?
두 명 남았다, 건너편. 아, 세 대인데, 스르르. 하나 삼뚝에 상갑 받더라.
오케이.
혹시 칠 탄 남아있어, 수류탄이랑?
여기?
어, 시체.
어, 수류탄 없고 칠 탄 다섯 발? 칠 탄 스물일곱 발. 연막 두 개 남았어.
어, 나이스, 나이스. 내가 챙겨도 돼?
어, 너, 너 챙겨도 돼. 어. 내가 챙길까? 아, 챙길 수 있나, 내가?
아니, 내가 갈게.
오케이.
여기 이 번 핑이 싸운다, 연막 뒤.
오케이. 자, 너 자기장 바로 뒤에 있어.
어.
얘들 연막 불고 계속 또 오네.
와, 아깝다. 얘들, 근데 애들 거의 갑바 다 까졌을 거야.
오케이.
집 밑에도 하나 있다, 이쯤에. 이 번 핑. 시체 거기 있어?
어, 내 방 안에 있어. 내 여기 이 층에.
오케이.
와, 개소름 돋다, 이 새끼. 얘 여기서 이러고 있더라.
아, 진짜?
어. 나 여기서 이러고 갔는데.
미리
여기서 보여가지고 바로 쐈지. 와, 십소름 돋아. 와, 자기장 개떡상했네.
그러니까 우리 밑에 이쪽에 조심해야 되거든. 가보자. 이 번 핑부터 정리시켜보자.
오케이.
안 보이.
와, 들켰다.
건너편에.
찍혔네.
자, 나 긴다. 이절키 뺏었고.
음, 나있다.
하나 연막 안에.
확인.
하나 더. 건너갈까, 이쪽으로?
어, 이거 먼저 빨리 건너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하나 더 기절. 바로 기절 상황.
여기 마지막이다.
하나 더 기절. 내 왼쪽에. 백삼십 도로.
니 쏘던 거 필. 아까비. 하나 기절.
기절 컷.
나이스.
돌, 나무 뒤.
오케이.
컷. 한, 아니, 기절 컷이야. 나무 뒤 한 명 더 있어.
오케이.
스마트 핑.
네, 너가 서클인이야. 천천히 해봐.
오케이.
내가 뒤에서 봐주고 들어갈게. 너 죽으면 안 돼.
어.
연막 안에 이 사람 있습니다. 돌에 하나 더. 뭐야. 하나 남았다. 내 앞에 돌. 연막 안에. 필. 잠겼어, 얘.
나이다! 유하! 나이다! 야!
나다!
나이다! 몇 킬 했어?
십 킬.
나 팔 킬. 아, 쌈 지렸다, 나이다.
아, 나이다.
유하.
유하!
요도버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나이다.
나다. 어.